오늘 레위기 6장 24절로 7장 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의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뜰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지니라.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들이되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아멘. 제사를 드릴 때는 늘 제물이 있어야 하고 그 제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오늘 이 자세한 규정을 보게 됩니다. 제물을 어떻게 또 때로는 배분할 것이냐에 관해서도 오늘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 제물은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이걸 함부로 다뤄서는 안 된다는 것이 기본 원칙이죠.
그냥 일반적인 동물들과는 달리 성전에 드려지는 흠없는 제물들은 거룩한 제물로 드려지기 때문에 그 제물을 제사를 드리고 나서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도 거룩한 방법에 따라서 거룩한 사람들이 거룩한 장소에서 그걸 먹도록 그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속죄제와 속건제 제물에 관한 얘기를 오늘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 25절 다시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번제물 잡는 곳에서 속죄제 제물을 잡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회막이 이제 지성소와 성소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만은 그 동쪽 편으로는 입구가 있게 되고 대개 번제물을 잡는 곳은 회막의 북쪽에서 그걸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이 번제물을 다루는 곳과 같은 장소에서 속죄제 제물을 잡도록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제물은 어떻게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지 못하는 것들을 구분해 놓고 있습니다. 온전히 태워버려야 하는 제물이 있고 먹을 수 있는 제물이 있고 해서 그 제물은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26절 이하입니다. 시작. 죄를 위하여 제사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뜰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지라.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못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막 안까지 들어가서 지성소 안까지 들어가서 그 향단에 뿌렸거나 그리고 그 모든 이 성소 휘장에다 뿌렸으면은 그 고기는 못 먹게 되죠. 그건 뭐냐면은 대제사장의 죄와 일반 모든 백성들의 죄를 속한 것들은 먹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일반 개인들의 죄를 속죄제를 드렸다거나 족장의 죄거나 개인의 제물을 드려서 속죄를 했을 경우에는 그 고기는 먹을 수 있게 이렇게 구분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가 얼마나 무거운 죄냐 가벼운 죄냐에 따라서 제물이 먹을 수 있게 되는 것도 되고 먹지 못하는 제물이 되는 것이죠. 어쨌건 제물을 먹게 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이 제사장에게는 다른 기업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에게는 그 당시에 다른 땅이나 기업이 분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오로지 이 제사에서 나오는 것밖에는 그들의 소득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제사 드리고 나서 고기 일부라든지 또 혹은 가죽이라든지 또 혹은 나중에 나올 소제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들의 생계의 수단으로 주어진 것이죠. 근데 오늘날 이걸 가지고 목회자들이나 이게 제사장에 준하는 자꾸 그런 것들을 해석하고자 하지만은 여러분, 제사장 시대는 끝났습니다. 대제사장이 오셔서 본인 당신 자신을 제물로 드림으로 제사는 종식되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제사와 예배는 맥이 다 있긴 하지만은 제사와 예배를 동일하게 해서 그걸 굳이 해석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따라서 어쨌든 우리는 이 당시의 제사 제도를 우리가 감안한다면은 제사장들에게는 다른 소득을 주지 않았고 또 이 제사의 업무를 맡은 사람들은 레위 지파에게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이걸 그들에게 준 까닭은 뭐냐면 모든 그 초태생은 하나님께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첫 수확도 드렸지만은 아들들도 자식들도 첫 태생은 전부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데 하나님께 그 우리 첫 자녀를 드리는 대신에 레위 지파가 그 역할을 감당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진 존재들이고 그 레위인과 그 이후에 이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은 그 일만을 위해서 이미 하나님께 성별되어 드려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다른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주어졌던 그런 소유나 분배가 허락되지 않았고 따라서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것들로 드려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이 그들의 소득이 된 것이죠. 그렇게 지금 규정을 해놓은 거예요, 어쨌건. 그리고 그러나 그것도 뭐 먹을 수 있는 제물과 먹지 못할 제물을 소상히 규정함으로써 모든 것들을 먹을 수 있게 하지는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구별해서 먹는 그런 것들이고, 그다음에 옷을 관리하는 것도 보시면은 어제도 보면은 이 밖으로 나가서 그 번제물을 이렇게 재를 버릴 때는 옷을 갈아입고 일반 평상복으로 갈아입고 제사를 드릴 때는 제복으로 갈아입어야 했듯이 옷을 그 당시에 피가 묻었거나 하면 그 옷은 이 제복이나 관복에 묻었던 피는 그 장소에서만 빨도록 했습니다. 옷을 가지고 나가지 못하도록 한 것이죠. 먹는 장소도 회막들 안에서만 먹게 하고, 그리고 이건 제사장들만 먹었지 제사장 가족들도 이 고기는 못 먹게 했습니다. 자녀들과 그 가족들은 오직 제사장만 그걸 먹도록 그렇게 한 것이죠.
자, 속건제를 한번 더 보겠습니다. 시작. 속건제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드리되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속죄제와 속건제 규례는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올 것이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여기 보면은 가죽은 벗겨서 전부 다 이제 갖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속건제와 속죄제 제물은 동일하게 취급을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제물들이 제사로 드려지고 남은 것들을 그들이 먹을 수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제사를 드리고 그 제물들이 하나님께 드려졌기 때문에, 거룩한 제물이 되었기 때문에 거룩한 제물은 거룩한 자만이 먹게 한다는 취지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에게 이 고기를 먹도록 허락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고기를 먹어서 거룩하게 되는 게 아니고 거룩한 자만이 그 거룩한 제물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규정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이런 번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그분 자신이 제물로 드려지고 그 피가 제단에 뿌려지고 그리고 그 자신의 제물은 영문 밖으로, 번제물이나 나중에 이 제물들은 죄들은 전부 다 영문 밖으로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자신을 십자가 달리시고 피가 거기에 쏟아지고 그리고 그 자신이 거기서 정말 우리에게 대속한 죄로 드려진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를 우리가 한번 찾아보면은 예수님께서 왜 거기서 달리셨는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히브리 13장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히브리 13장 11절에서 한번 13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그러니까 우리가 먹지 못하는 제물들의 경우는 영문 밖으로 나와서 그걸 다 태워버렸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기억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먹는 고기는 개인의 죄지만 대제사장의 죄를 속하거나 모든 일반 백성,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한 고기는 먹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고기는 전부 밖으로 가지고 나가서 다 태워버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모든 백성의 죄를 짊어진 희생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피는 뿌려지고 그리고 그는 영문 밖에서 다 태워지는 그런 제물이 되었다는 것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이 땅에 제물로 삼으셨다면은 우리 또한 성소 안에서 피를 뿌리고 우리의 육신은 어디로 가야 된다고요? 영문 밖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우리의 전부 생명을 드리겠다고 약속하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생명을 드리는 장소는 어디여야 합니까? 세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신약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제사의 의미를 다시 되새겨 보면은 비록 성소 안에 피를 뿌리고 그리고 남은 누군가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죄를 대신 짊어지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연약함을 대신 우리가 짊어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영문 밖에서 그가 고난을 당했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 예수님의 뒤를 이어간다고 하는 삶의 태도나 모든 삶의 자리는 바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온전히 태워지는 제물로 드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자꾸 제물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고 하지만 하나님께 드려진 생명이 마지막에 우리가 죄를 뒤집어 쓰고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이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는 우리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자신을 기꺼이 드릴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여기 전부 안에 예배 드리지만은 예배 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나가서 살아야 할 곳이 세상이고 우리가 부대끼면서 사람들에게 깎여야 할 곳은 세상이듯이 바로 그 십자가를 진 곳이 영문 밖이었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게 먹을 수 없는 제물이 된 이유고, 그리고 먹을 수 없는 제물은 온전히 죄를 다 모든 백성들의 죄를 뒤집어 쓴 제물은 우리가 그 회막들에서 먹지 않았고 그걸 영문 밖으로 나가서 다 태워버렸듯이 예수님은 스스로 그런 제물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오늘 소제물들을 나누는 균등하게 배분하는 문제인데, 자, 9절 10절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이 소제물 가운데서 특별히 기름만 섞은 것, 그 소제물이나 그 다음에 첫 수확물은 아무것도 섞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마른 소제물이라고 불렀어요. 가령 보리나 밀을 수확했을 때 첫 번째 수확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그 첫 번째 수확에는 한 것들을 가지고 뭐 이렇게 다른 걸 섞지 않았다. 그래서 마른 소제물과 그리고 이제 소제물 가운데서 기름만 넣은 소제물은 그걸 제사장이 먹을 수 있었지만은 그 양이 많았기 때문에 첫 수확물이라는 것들은 그 제사장들이 모두 다 균등하게 나누었다는 것을 기록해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제사를 드려서 그 제물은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지만은 오늘 소제물의 경우에서 볼 때 이 양이 많았을 경우에는 모든 제사장들이 균등하게 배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제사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제물들을 거룩한 제사장에게 균등하게 배분했다는 이걸 우리가 오늘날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뭐 일반 기업에서야 CEO하고 이 신입사원하고 뭐 월급 차이가 뭐 100배가 나건 200배가 나건 그게 무리가 없지만은 우리가 적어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원칙이 우리가 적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에 보면 부교역자들과 담임 교역자들 간의 격차가 너무 커서 부교역자들의 꿈이 담임 목사 되는 게 꿈이 되는 거예요. 너무 많은 격차를 가지고 있는 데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균등하게 배분하라고 할 때 우리는 이게 산술적 균등이냐 또 무슨 가중치를 적용하느냐는 그런 이런저런 말들이 있을 수 있지만은 어쨌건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두의 필요를 균등하게 채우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자비의 정신이에요. 우리는 요즘 주일 말씀을 통해서 헤세드라는 것을 쭉 따라가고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의 헤세드의 기본 원칙은 모든 인간의 필요에 균등하게 반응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포도원 품꾼 비유를 통해서 아침에 9시에 일한 사람이나 오후 5시에 일한 사람들이나 그들의 일에 뭐 업적은 다를 수가 있고 능력은 다를 수가 있지만은 인간으로 가지고 있는 동일한 필요에 하나님께서 고르게 자비롭게 반응하셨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아침 9시에 일한 사람은 뭐 당연히 두 데나리온을 받을 것을 기대했겠지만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너는 한 데나리온으로 계약을 했고 5시에 온 사람도 1시간밖에 일을 안 했을지라도 그가 채워야 할 필요는 아침에 9시에 일한 사람이나 오후 2시에 일한 사람이나 동일하게 인간의 기본적인 필요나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 필요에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반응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다윗의 얘기를 가보면 다윗이 브솔 시내가에서 전쟁을 치르고 돌아오는 사람들과 전쟁에 치르지 않았던 두 부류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전쟁에 참전하고 전리품을 얻은 사람들이 절대로 이들에게 나눠주면 안 된다고 할 때 다윗은 전쟁에 참전한 사람이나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브솔 시내가에서 기다렸던 사람들이나 동일하게 그 전리품을 나누는 것을 보게 되고, 그리고 그걸 이스라엘은 규례로만 삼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겠어요? 우리가 오늘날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가장 혼란스러운 것은 능력에 일하고 능력껏 보수받는 제도를 우리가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능력의 편차에 따라서 너무나 심각한 소득 격차를 가져왔지만은 하나님의 법칙은 능력껏 일하는 것은 아침 9시에 일하건 5시에 일하건 그렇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필요를 채우는 방법은 동일하게 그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걸 우리가 오늘날 이 자본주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자비의 정신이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시선이에요. 하나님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그 헤세드를 흘려보내고 있는 것이고, 그 자비의 정신을 이어받은 다윗이나 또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얘기해 주셨듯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능력껏 벌었다고 할지라도 그걸 고르게 나누는 이 태도가 이게 성경적인 삶의 기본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를 벌었건 우리의 필요를 채우고 남는 것은 필요를 채우지 못하는 이웃들과 나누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여러분 정부가 하라 그러면 정부의 기능이 커지고 결국 정부의 기능이 커지게 되면 사회주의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까지 지켜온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은 이 자본주의적 폐단을 스스로 성경적 가치로 그걸 우리가 충분히 보상했기 때문에 이 제도가 지금까지 흘러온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 보면은 여러분 끊임없이 그런 기부 문화가 정착되어 오지 않습니까? 뭐 벌은 것을 거의 다 전액 다 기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정부의 기능에 맡기지 않고 그걸 우리는 뭐 능력에 따라서 많은 돈을 벌었다고 할지라도 그걸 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것은 이건 성경이 아니고서는 이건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일이에요. 권력이 강권적으로 그걸 빼앗아서 소득 배분을 시작을 하게 되면은 결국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근로의욕이나 또 본인의 능력 자체가 훼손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방법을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능력껏 일하게 하지만 그러나 배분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탐욕을 채워주는 분이 아니라 인간의 필요에 반응하고 인간의 동일한 필요에는 하나님께서 자비롭게 능력이 있건 없건 그걸 채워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이 사회 시스템은 우리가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의 사람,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능력껏 일해서 능력껏 벌었지만 그 능력을 번 것을, 능력대로 번 것을 내 능력대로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필요에 균등하게 소비하도록 그렇게 적어도 애쓴다는 것이죠. 그게 가정의 원리 아닙니까? 그게 교회 원리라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아버지가 벌었다고 아버지가 다 씁니까? 절대로 그런 법 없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다 벌어도 어머니가 다 쓰지 않습니까? 부모가 다 벌어도 자녀가 다 쓰는 것이죠. 누가 자녀들이 돈 버는 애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 자녀들이 교육의 필요를 부모가 끝까지 하는 것이고, 예? 심지어 결혼하고 나서도 자녀들의 필요를 외면하지 않는 부모가 얼마나 많습니까? 마찬가지로 교회 헌금 많이 한 사람이 큰 목소리를 냅니까? 헌금 한 번도 못했다고 해서 교회 공동체에서 소외됩니까? 그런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이 주신 두 가지 institution은 가정과 교회라는 것이고, 가정과 교회가 움직이는 이 경제 원리는 동일하게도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있는 자에게는 능력을 주셨고 능력 없는 자에게도 재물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잊어버리면은 이 내가 벌은 것을 내 가처분 소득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결국은 사회적인 불협화음이 커지는 것이죠. 돈이 내 게 아니라는 생각을 아무리 우리가 하지만은 정작 내 돈 내가 벌고 나면 그게 쓸 때 그렇게 됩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원칙을 처음부터 이 경제 원리 가운데 심어 놓으셨고 우리에게 늘 가르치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자비의 본질이고, 그 자비의 본질이 사실 이 헤세드라고 하는 걸 헬라어로 넘어오면은 뭐 엘레오스나 다른 번역으로 하는데, 저는 아무리 성경을 봐도 헤세드 이퀄 아가페예요. 헤세드와 아가페라는 것은 동일하게 자격 없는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마치 자격 있는 것처럼 인정하는 하나님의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자비예요. 그래서 이 가정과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가 세상을 지탱하는 두 기둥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크게 보면은 이건 profitable organization이에요. 이익을 남겨야 존속하는 그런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직 가정과 교회만이 non-profitable organization, NPO라고 말하는 이게 이익 집단과는 다른 그런 존재 기반이기 때문에 이 세상 전체를 떠받치는 두 기둥, 이 이익 집단을 떠받치는 비이익 집단인 이 두 개 가정과 이 교회가 든든하지 않으면 사회는 지탱을 못하게 돼 있어요. 그게 오늘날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귀중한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능력껏 일하십시오. 능력껏 돈 버십시오. 그러나 그걸 나눌 때는 능력 없는 사람들과도 아낌없이 나눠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가족과만, 내 자녀들에게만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내 돈이 아니라 돈을 어차피 벌 수 없는 사람들이 이 땅에는 90%예요. 그 사람들과 나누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라고 하는 그런 극단적인 정치적 이념적 세력과 부딪히게 되는 것이죠. 저는 우리가 빼앗기는 게 아니라 스스로 기꺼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얘기입니다. 어차피 뺏길 거면 미리 나눠주는 게 낫잖아요. <laughs> 벌어봐야. 그리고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나누면 아이들이 안 뺏어갑니다. 아십니까? 이웃과 적극적으로 나눈 사람들은 아이들도 나누는 것을 배웠는데 내가 움켜쥐고 있으면 그걸 아이들한테 다 뺏깁니다. 결국. 자녀들끼리 싸우고 재산 남겨줘서 안 싸우는 자녀가 어디 있어요? 저는 우리가 정말 믿음 안에서 이런 선한 경제 원리를 배울 수만 있다면 국가 공권력이 지배하는 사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질서가 지배하는 아름다운 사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경제에 대한 관념을 새롭게 가지고 제사가 가르쳐주는 것이지만은 제사장들 간의 규칙이었지만은 우리 세상에서는 알 수 없는 이 놀라운 경제 비밀을 우리 삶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보자는 것이죠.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어려운 사람들이 있으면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그런 마음을 품고 저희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마음으로 오늘 하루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일생 동안의 경제 원칙이 나누는 것을, 넉넉히 나누는 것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사오니 늘 어려운 사람, 하나님께서 지켜보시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 바라보는 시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차고 넘치는 자비를 부어주셨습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아들 삼아 주셨고 자격 없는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면 하나님께서 어떤 자녀든 마음 아프지 않은 자녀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시선을 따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그곳으로 갈 때 우리의 마음도 함께 흘러가게 해 주옵소서. 내 것이라고 움켜쥐지 않게 하시고 내 것이라고 내 것처럼 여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누시고자 하는 그 마음을 따라서 기꺼이 함께 나눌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세상에 강팍한 마음들이 정말 도처에서 독버섯처럼 번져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 모두 함께 정말 모든 필요가 함께 충족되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경제 원리가 이 땅 가운데도 뿌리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함이 없다고 하셨고 믿는 사람들에게 부족함이 없게 하셨사오니 하나님이 아버지여서 부족함이 없다는 우리의 고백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게 하시고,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남은 필요를, 남은 모든 것들을 필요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를 풍족케 하셨습니다. 결코 부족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움켜짐으로써 곳곳에 부족함이 나타나지 않도록 주님께서 고르게 나누도록 하셨사오니 오늘 그 마음, 그 시선 따라서 하루 걷는 우리의 일생이 따라가는 주의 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영문 밖에서 그 당신 자신을 제물로 드림으로써 우리 모두가 풍족하게 되도록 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넉넉하신 사랑과 성령의 넉넉한 기름 부으심이 오늘 말씀을 따라 다시 한번 고르게 분배하는 데 우리의 다시 마음을 결단키로 결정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하나님의 공동체 위에, 진정한 하나님의 통치 질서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